어머니, 애들 빨래가 많아 세제값 감당이 안 돼요.
아가야, 너는 세제를 스넉을 쓰고 있구나. 빨래 한 번에 176원씩이나 하던데.
어머니, 그게 제일 잘 빠진다고 광고에서.
아이고, 광고 믿으면 안 돼. 소비자원에서 조사했는데 액츠랑 성능이 똑같다더라.
진짜요? 그럼 얼마나 차이 나는데요?
3배야, 3배. 한다. 액츠는 56원인데 똑같이 빠진단다.
그럼 뭘 써야 하죠? 우리 재성이가 코피를 자주 흘려서 혈액 얼룩 때문에 고생인데요.
그럼 퍼실 써. 혈액이랑 잉크는 퍼실만 우수 등급 받았더라.
비트는 어때요? 때가 쏙 하고 광고하잖아요.
그거 꼴찌야 꼴찌. 광고만 요란하고 정작 빼지지도 않는다 하더라.
아이고, 속았네요.
아가야, 가성비를 생각하면 액츠를 사용하고 혈액 얼룩 고민이면 퍼실이 좋다더라. 비트는 돈이 아깝다 생각되는구나.
역시 우리 어머님은 현명하셔요.
아가야, 광고 말고 한국소비자원의 조사 결과를 찾아서 참고해서 사용해봐라.
한국소비자원 비교공감 제2025-14호 액체형 세탁세제 참고하세요.